안녕하세요, 마스터빌더 찬입니다. 네, 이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요. 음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어떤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영상 올리기에 앞서서 소개 영상 먼저 이렇게 준비해서 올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음, 처음이라고, 처음이라서 이게 서툴고 막 어설프고 못하고 이상할 텐데 음, 너그러운 마음으로 재밌게 그냥 웃으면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유익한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으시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입에 침이 많아서요. 습관 중에 이게 있는데 어, 그냥 아, 이 친구 입에 침이 많구나, 거짓말 잘 치는구나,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